제가 가을맞이로 기가 막힌 액세서리를 찾아냈거든요. 제가 50대가 되면 진주 액세서리가 어울리는 단아한 중년이 될 거라고 생각한 적, 그런데 막상 50대를 훌쩍 넘어서고 나니까 이번 생엔 글렀구나 깨닫는 순간 개성있고 단정한 중년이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암튼 제가 아끼는 첫 번째 액세서리는 로이드의 14K 타투 반지인데요. 저는 이렇게 내 새끼 이름 까치라고 새겨서 단점이라면 끼고 뺄 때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이렇게 정말 자연스럽게 타투처럼. 다음은 아주 심플하고 볼드한 실버 반지인데요. 볼드한 실버가 은근 가을 데님과 니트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드디어 미친 잘 산템. 어? 그냥 실버 끈목걸이 아니야? 이것이 요물인 이유는 짜라란! 심심한 티셔츠 뒷모습이 이렇게 힙해지는 거야. 난 이 목걸이 미치는 줄 알았잖아요. 이렇게 앞으로 돌려맬 수도 있어요. 이 유니크함 어쩔 건데. 우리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 있게 개성을 찾아보는 거 어떨까요? 나름 재밌거든요.